I can't let you go, baby. I just wanna tell you. I can't let you go, baby. I just wanna tell you tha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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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eah. All of my friends say, girl, you better take care, 'cause that man is trouble, you best beware. And though deep down I know I might be headed for teardrops, now that you got me started, I just can't stop. No, no. 'Cause I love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식입니다. 오랜만에 브이로그로 돌아왔고요. 저희는 제주 그랜드 하얏트 호텔에 와 있습니다. 급하게 도착을 해서 보라 여기서 릴스 찍어주고 이제 바로 해질 때가 돼가지고서 근처 해수욕장에 노을 지는 씬을 보라가 강력하게 찍어달라고 그래가지고, 맞나요?
네, 뭐라고요? 다시요.
근처 해수욕장에서 이제 노을 지는 씬을 촬영을 할 거예요.
어, 네, 좋습니다.
네, 이번 브이로그가 이제 메인 기기는 아이폰으로 찍을 거고요. 아, 사실 보라가 마이크를 가져오기로 했는데 마이크를 못 가져와서 지금 제 삼각대랑 지금 기본 세팅 정도는 공유를 해드릴게요. 해수욕장에 가서는 에이 세븐 에스 쓰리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필미릭 프로라는 어플로 촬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이 어떤지 한번 느낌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두바이.
이렇게 빛을 받는 게 차라리 나을 수도 있어. 이렇게 내가 이렇게 액션! 여기 위에가 야외 수영장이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갈 수 있는데 엘리베이터를 타러 가기 전에 <laughs> 이렇게 지금 빛이 저쪽에서 들어오잖아요. 이 빛을 이렇게 분산시켜 줄 수 있는 장소를 발견했어요. 그래서 보라가 여기서 걸어오는 장면을 지금 릴스를 하나 찍어주고 있습니다. 그대로 있어봐요. 이런 특이한 각도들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은 이렇게 걸어오면서 같이 움직임을 주면서 찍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오오오오오 오.
오백 원.
<laughs> 네, 여러분 수영장 촬영을 끝냈고요. 저희 방 view인데 스위트룸입니다. 너무 예쁘죠? 보라 의상 코디를 지금 맞추고 있어서 코디가 완성되는 대로 빨리 해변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가져온 장비들입니다. 스무스 큐 쓰리라는 지윤에서 나온 짐벌이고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최애 삼각대 울란지. 이거는 디에스엘알부터 여기를 이렇게 따면 스마트폰까지 찍을 수 있는 삼각대예요. 제가 경식스픽이라는 쇼핑몰을 준비 중인데 제가 써보고 좋은 제품들 위주로 편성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건 인스타 삼백육십 성호라는 친구가 선물해준 블로워 에이 세븐 에스 쓰리랑 오십오 일육삼오 앞에 지금 미스트 필터가 달려있어요. 이걸로 가지고 뽀샤시하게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해가 지고 있어서 빨리 가야 돼요. 그래, 다 됐다. 얼른 가자.
Don't
이거 무슨 룩이에요?
여친 룩.
진룩?
웅치같이 보이는 거 아니야?
그나마 지금 오늘 추는 춤이 가장 이제 댄서처럼 보였어. 오빠 룩은 무슨 룩이에요?
잠깐만요. 홍상수 룩 아니에요.
네?
편집.
아니 여기 거울을 좀 보여줘.
홍상수 감독님 룩. <gasps> 미쳤다. 잠깐만 기다려봐. 나 시네마틱 한번 여기서 찍어볼게. 안녕하세요. 코너 속의 코너 김보라입니다. 잘 찍히고 있는 건가?
이게 지금 보라가 찍고 있는 게 동시 녹화가 되고 있는 거야. 더블 테이크라는 건데 필미릭 프로에서 나온 거야.
음.
전면 후면 카메라를 동시에 사용한다고 보면 돼.
나만 보면 돼요. <laughs> 저는 제가 크게 나오면 좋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어디 가죠?
해수욕장이요.
제가 어, 오.
이호태우, 이호태우, 세고빌리지, 세고빌리지요.
네? 세고빌리지는 홍콩에 있는 마을입니다.
이호태우 세고빌리지. 어, 잠시만요. 밖에가 너무 예뻐요. 아, 저도 나오고 밖에도 나오고. 죄송한데 안전운전 부탁드릴게요. 아이고! 죄송한데 그 브레이크 살살 밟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항상 촬영할 때 하는 애플워치거든요. 이렇게 노을 시간이 항상 나와요. 일출이랑 일몰 시간이 나와서 요걸 가지고 촬영의 일정을 잡습니다. 한 시간 이 분 남았죠? 지금 이호테우까지 십 분 거리도 안 돼서 가면은 우리는 한 시간 정도 여유가 있어요. 온도, 할 일 이렇게 하면 내 스케줄 같다. 이런 거 나중에 내가 따로 보여드릴게요.
아까 이제 오빠랑 살짝의 다툼을 또 했거든요, 저희가.
사실 그 다툼이 어제부터 시작된 건데 서로의 마음에 좀 응어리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또 사죄의 의미로, 사죄까지 아니죠. 제가, 제가 잘못한 거 없어요. 그래서 또 제가
잘못한 거 없다고 지금 하신 것 같은데.
앞에 봐야죠, 운전하는데. 그 마사지를 조금 해드릴까 하는데 시원해요?
마사지가 원래 손톱으로 하는 거예요?
어? 손톱 아닌데.
어, 지금 시원했어.
<laughs> 시원하세요?
살만, 살만 그렇게 꼬집는 거 맞아요?
네?
살만 꼬집는 거 같은데.
앞에 보세요. 신호 언제 바뀔지 모르니까요. 시원하시죠?
왜 더 뭉친 것 같은 느낌이지? 그리고 오늘 노을이 역대급일 거야, 아마.
그렇군요. 노을 뒤져버렸다잉. <laughs>
그 뭐예요?
아, 사실 오빠가 제 사투리 쓰는 걸 되게 싫어해가지고 한번 해봤어요.
아니야, 안 싫어해. 나는 근데 저, 그, 적재, 적재절미하기?
적재요? 가수 적재요?
이천육. 찝찝하는 거 좀 안 하면 안 돼.
제가 쯔을 하든 짭을 하든 무슨 상관이신.
지금 너무 가까워요, 저.
그냥 이렇게 하면은 내가 너무 가깝단 말이에요.
자, 이호테우 해변에 도착했습니다.
후진 한번 보여주세요, 후진.
주차장에 잠시만요. 후진은 어떻게 하는 건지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근데 후진은
우선 봐봐요. 이렇게 애기들이 튀어나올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조심하. 지금 혹시 저 운전 강습해주시는 건가요?
아니요, 운전은 뭐라 안 했으면 좋겠어요. 후진하는 법 일 번. 특정한 위치에 차를 놓고 비상깜빡이를 켠 후 팔을 돌려서 기어를 바꾸고 뒤를 보면서 장애물이 없는지 여기 화면도 좀 보면서, 지금 옆에 차가 있는데 이럴 경우엔 제가 좀 여유가 있으니까 다 왔습니다.
지금 저희는 사회적 거리두기 데이트로 이렇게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아까 싸워가지고 좀 죄송한데 떨어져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주, 제주도에서 하는 자전거인가 봐. 돌하르방, 돌할아버지도 마스크를 꼈어요.
어이구. 어떻게 복수를 하지? 어, 네? 어, 보라카이 같아요.
아! 노을 정말 이쁘죠?
어?
왜요?
아니에요.
저희는 이호테우 해변에 도착했는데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만 바다에 떠다니는 저 파래 같은 것들이 해변 거니는 거를 찍기에는 조금 안 이쁠 것 같아서, 사실 이호테우가 저 목마 등대가 좀 유명한데, 근데 view는 제가 봤을 땐 저쪽이 훨씬 좋아요. 노을도 딱 잡을 수 있고, 이렇게 보시면 파래 같은 것들이 보기 안 예쁘게 나올 수 있어서 저쪽에 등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등대 쪽까지 좀 멀고 사람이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여기서 에스 쓰리랑 오십오 밀리미터를 사용을 해서 초록색 파래가 안 나오도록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가 지금 나오죠?
어이, 깜짝.
지금 블랙 미스트 필터를 끼고 있어요. 이게 굉장히 뽀얗고 약간 일본 감성 필름 같은 느낌의 영상을 촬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왜 이렇게 꼬질꼬질해요?
돌아 이제 준비해.
네!
해가 구름 속에 숨어 있다가 나왔거든요. 지금이 딱 역광으로 촬영하기 가장 좋은 타임. 보라 여기 발 담그는 거 조금 오반가? 그 애기처럼?
저 얘기를 찍는 건 안 되겠죠?
여기 왜냐면 윤슬 윤슬이랑 이렇게 약간 요 정도까지만 발 담궈서 촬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윤슬, 오케이. 윤슬 언니 가야죠. 네네.
지금부터 삼십 분 정도의 시간이 하루 중에 가장 예쁜 시간 중 하나입니다.
Angels call my name. Move on, just move on. Fall so deep, deep below. Not alright. Can't get no sleep, time's too slow. Can't keep fighting. Used to be free, but now I'm just losing my mind. It's all in my head, it's all in my head. Not too long ago, not so fragile.
잘 씻었어요?
왜 오빠 또 떨어질 것 같네요.
오늘 저희가 밥을 많이 안 먹어서 보라 그래도 이거 배경 한번 보여드려야지.
아, 네.
지금 저희 촬영을 끝냈고요. 이호테우 해변 오랜만에 <laughs> 이제 저희는 호텔로 돌아가서 저녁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지금 촬영한 영상들은 클립이 좀 짧지만 짧은 영상으로도 에스엔에스에 올릴 수 있습니다. <laughs> 알았어, 빨리 가.
너무 배고파요. 너무 배고파요.
네, 이제 저희는 촬영을 끝나고 방에 들렸다가 지금 저녁을 먹으러 왔는데 삼 층에 핫팟을 먹으러 왔어요. 지금 얼마나 배고프냐면 눈을 감고 핫팟 매장을 찾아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이렇게 넓은데. 자, 제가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볼게요. 네.
눈 감으시고요.
네. 냄새로, 오로지 냄새로만 찾아보겠습니다.
네. 실론톤인 것 같은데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일단 여기 어디야? 잠깐 냄새가 굉장히 진하게 나거든요.
어?
눈 떠도 돼요, 잠깐?
어, 여긴 것 같은데? 냄새로 찾았어요. 근데 거 바로 앞에 있던 것 같아요.
근데 잘 해놨다.
근데 우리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여기요.
아, 여기구나. 차이 나왔어.
핫팟이다.
방금 전까지 어지러워 죽을 것 같다고. 지금 핫팟을 먹으러 들어왔고요. 보라는 자기가 핫팟 국물에 자기 들어가고 싶다고 합니다.
들어가게 해주세요.
저희는 항상 훠궈집에 오면 이렇게 땅콩 소스랑 간장 소스 두 개를 해놓고 먹습니다.
음식입니다. 끓어올랐을 때 고기 먼저 넣어주시고요. 네. 그다음에 어느 정도 이제 고기 맛이 올라왔을 때 나머지 이제 채소도 나올 거거든요. 네. 버섯이랑 채소 넣어주시면 됩니다. 채소 아직 안 나온 거예요? 네, 아, 아 나왔네요. 아, 나, 다 넣었어요. 다 넣어버렸어요.
밥이 급해가지고.
저희가 항상 훠궈 먹을 때 그냥 다 한 번에 넣어버리거든요. 와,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이제 훠궈 먹고 영상 오늘 마무리할게요.
내일은 어디 가죠?
내일 누워있을 건데요?
내일 수국 보러 가요.
네, 내일 수국 보러 가야죠. 어디 가긴요. 짠!
보라야, 오빠가 지금 빨리 간다고 했어, 안 했어?
내가 간다 했어, 안 했어?
나 괜찮았어 지금?
조금 은색에, 조금 은색에. 왜 이 호텔일까? 나 알아.
왜?
이 호텔하는 사람이 여기 딱 보자마자 어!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 호텔 해.
그럼 이 호텔 오라고 해야 되잖아.
어! 이렇게 된 거야. 너무 놀라서 너무 좋아서 어!
And though deep down I know I might be headed for teardrops. Now that you got me started, I just can't stop. No, no. 'Cause I love you, babe.